특별하고 즐거운 모험 속으로. 네가 꿈꾸는 대학생활 여기 다 있어. 궁금했던 스포츠 가볍게 시작해봐. 세상 모두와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재밌는 크고 작은 모험들 같이 만들어보자. 매일매일 특별한 경험이 쌓이는 곳. 직접 해보면 또 다를걸? 그리고 도전해봐. 세 명의 놀라운 경험이 너만의 힘이 될 거야. 재밌는 경험, 특별한 모험. 세명대학교.